그 평면도가 말이네요.
네, 되게 잘하더라고요. 말로 평면도 짜고 공간도 3D로 짜고, 아예 이거는 애매하게 가지 말라고 해가지고 조개도 넣고 소라도 넣고 커피 먹거나 뭐 그냥 과제해도 될 것 같고.
산호. <laughs> 예. 학생들이 진짜 재밌게 할 것 같네요, 과제를.
재밌지만 스트레스는 받.
Subdivision의 나성진 소장님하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그 Subdivision이라고 하는 조경 설계사무소하고 유튜브 채널 Subdivision 함께 운영하고 계십니다. Subdivision 유튜브 채널은 제 유튜브 정보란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서 학생들 작품 모아놓은 인스타그램 채널이라든지 아니면 뭐 포트폴리오 소개, 패널 소개 이런 영상들로 한번 만나 뵈었고요. 이번에는 이게 어떤 PT인지 우선 가볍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실력은 미약하지만 조경 쪽에서 parametric 이런 걸로 강의를 좀 많이 하고 다녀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최근에 시립대에서 parametric 조경을 가지고 했던 건데, 뭐 학생들 작품도 있고 이제 하다 보니까 제 약간 정체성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저의 좀 개인사도 좀 있고 그런 PT입니다.
이게 PT의 첫 페이지인데 이거 어떤 걸 말하고자 하는 거죠?
애플에서 맥킨토시를 처음 출시할 때 애플이 내걸었던 키 프레이즈예요. 제가 그 스티브 잡스 전기를 읽고 감명을 너무 받아가지고 이제 한 건데, 1984는 조지 오웰의 1984, 원래 그 소설에서의 1984년도는 빅브라더한테 다 이제 세상에 먹혀가지고 감시와 통제 내에서 개인들이 소멸하는 이런 내용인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빅브라더라는 거예요. 스티브 잡스 얘기는. 얘네가 지금 컴퓨터 시장을 잠식하고 사람들을 다 파편화한다. 그래서 우리 애플이 망치를 휘둘러가지고 이걸 깨부셔서 조지 오웰의 1984년과 다른 역사를 만들겠다.
이거는 엄청나게 유명한 광고잖아요.
엄청나게 유명한 광고죠. 상도 많이 타고.
그쵸, 맞아요.
디자인 회사는 attitude가 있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attitude에서 뭔가가 나왔을 때 사람들이 다르게 느끼는구나. 그게 애플이 다른 데랑 다른 이유다라고 해석을 해서, 그러니까 요새 뭐 테크놀로지가 많이 발달하는데 parametric을 얼마나 잘하냐 못하냐 어떤 프로그램을 쓰느냐가 아니라 디자이너한테 parametric은 attitude의 문제다. 이런 저희 삶에서 attitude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이거는 아폴로 13호가 처음에 달에 가서 지구를 바라보는 사진인데요. 제가 이전에 동업했던 얼라이브어스라는 회사의 브랜딩으로 썼던 건데, 그 당시에 달에 간 거는 인류에 있어 혁명이었거든요. 근데 가봤더니 아무것도 없고 황무지고, 가서 지구를 보니까 예쁘잖아요.
예.
혁명이 필요한가? 사실은 지금 우리가 가장 좋은 별에서 살고 있어서 권태로운 게 아닌가? 그런 이 사람이 간사, 역설? 테크놀로지는 과연 필요한가? 이건 이제 파라파더 래퍼라는 게임인데요.
파라파더 래퍼.
사실 parametric이랑은 연관은 없는데 제목이 parametric해서 가져왔어요. 느낌이거든요, parametric은 이게.
아, 이거 무슨 저기 어릴 때 하셨던 게임 같은 거예요?
네, 플레이스테이션 1 게임인데 여러분 모르시죠? 지금 네, 리듬 게임인데 음악을 치는 게 아니라 무도를 배우는 거야. 이렇게 킥, 펀치, 찹, 블럭에 맞춰서 리듬을 하는 건데, 그 attitude라는 거죠. 리듬 게임이라고 피아노 건반 치는 거는 뭔가 창의적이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디자이너 attitude가 아니라.
펄잼이라고 제가 고등학교 때 한창 들었던 음악이 딱 봐도 이제 반항적이잖아요.
음,
반항이 저는 시작이라고 보거든요.
음, 음.
왜냐면은 세상이 말하는 거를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의심을 품어야지 이게 정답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맞아.
기득권의 횡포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맞아.
창의의 시작은 반항이라고 보거든요.
저도 그 사무소 이제 디지트라는 나름 개발 회사를 조그맣게 운영하고 있는데 그 슬로건이 Challenge the norm이에요. 항상 그 평범함에 반항하라 이런 컨셉이거든요.
수능에서 살 건지 아니면 나의 삶을 살 건지.
음, 맞아.
이것도 이제 이거 여러분 모르실 텐데 파이널 판타지는 아실지 모르겠는데 마더는 모르잖아요.
예, 파파는 알죠. 예. 예. <laughs>
근데 어떤 의미에서는 이게 훨씬 훌륭한 게임이거든요.
아, 진짜요?
왜냐면 이거는 닌텐도가 이것도 만든 게임인데 당시에 게임 기획자가 만든 게 아니라 광고 카피라이터가 기획해서 닌텐도 찾아간 거예요.
우와.
판타지 게임이라고 다 전설의 용사가 나와서 법사와 뭐 힐러를 데리고 악마를 쳐부시는데 그거 사실 우리랑 상관없는 얘기잖아요.
응. 음.
이거는 사실 지금 만약에 2023년에 사실 외계인이 지금 지구를 파괴하려고 와 있는데 사람들이 모르는 거야. 근데 그걸 어떤 꼬마들이 알았어. 그래서 그 꼬마들이 사람들 몰래 지구를 구하는 내용이에요.
아, 애기들이 주인공인 거예요?
네, 그래서 무기가 야구 방망이랑 후라이팬이랑 그런 거고요. 게임을 1시간 정도 하면은 아빠한테 전화가 와요. 이제 그만하라고 좀 쉬라고. 게임 중독되니까. 그런 창의적인 아이디어들이 가득 담겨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롤플레잉의 전형을 만든다기보다는 하나의 예술작품을 만들기 위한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와.
그래서 Easter egg도 많고 블랙 코미디도 많고 지금 보면은 정치 풍자도 많고 되게 완성도가 엄청 높은 게임이에요.
아, 좋다.
제가 좋아하는 홍상수 감독의 영화인데요. 일단 제가 이제 40대가 넘어가다 보니까 제가 맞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왔던 것들이 맞는가 봐요. 그리고 내가 맞다고 생각했던 결정들을 계속 사람이 후회를 하잖아요.
음, 음,
현재가 과거가 되니까 자꾸 틀려지는 거예요.
어,
그럼 지금도 나는 맞다고 예를 들면 유튜브 찍고 있는데 1년 뒤에 보면은 틀리지 않을까?
어,
어떻게 보면 사람의 삶은 그 맞고 틀리다의 계속 연속이 아닐까?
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저는 이런 생각들을 하다 보니까 지금의 설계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정확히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게 지금 애플 keynote 때 항상 배경에 띄워오는 건데요. 제가 추구하는 건 결국에는 liberal art와 테크놀로지를 가지고 뭔가 반항적인 거, 뭔가 지금 맞지만 그때는 틀릴 수 있는 거, 뭔가 전형적이지 않은 거, 이런 거를 하려고 하는 게 저라는 사람이 아닐까?
음, 음,
그래서 제 수업 과제들도 보시면은 전형적이지는 않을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 수업에서 초반에는 이제 라이노 같은 거를 드라이하게 이제 훈련을 시키는 강의를 합니다. 예를 들면 뭐 이거 해봐, 이거 만들어봐.
음,
사실은 그 비밀이었는데 디지트 TV의 라이노 튜토리얼을 제가 과제로 많이 내줬어요, 처음에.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하게 하고, 중간 과제 같은 경우는 처음에 라이노랑 브이레이랑 일러스트 세 개를 배우고 그걸 복습하는 과제.
음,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furniture 디자인부터 가벼운 파빌리온까지 라이트한 정도에서 하는 거고, 예를 들면 이런 식이거든요.
예, 예,
이게 이제 작년에 학생이 한 거고 2학년 수업 중간 과제.
아,
제가 일러스트 패널 레이아웃을 줘요. 그래서 그 레이아웃 내에서 이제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제 라이노랑 브이레이랑 일러스트 복습이고, 이거는 사실 Subdi 모델링이에요. 사실 저는 Subdi를 학부에서 가르치진 않는데 과제 경쟁이 과열되니까 애들이 알아서 Subdi를 배워서 과제를 하더라고요.
예. 예쁘네요.
그러니까 이게 궁극의 교육법이거든요.
디자인이.
가르치지 않아서 학생들이 알아서 배운다?
음.
조금 더 하면 아예 안 가르치고도 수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laughs> 10대 23년도 올해, 그리고 저번 주에 딱 낸 따끈따끈한 과제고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 친구가 뭐 21살이겠죠? 이제 대학교 갓 졸업해서 이제 이번 학기에 처음 툴을 배워요.
그쵸, 그쵸. 기본적인 모델링과 기본적인 렌더링은 알려주신 거죠?
그렇죠.
제 생각에 렌더링을 먼저 알려주셔가지고 렌더링을 초장에 알려주시니까 애들이 재밌게 잘하는 것 같아요, 과제를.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면 설계 수업 같은 경우는 결과물 늦게 나오잖아요.
예.
애들이 지쳐요.
맞아, 맞아, 맞아.
중간에 나와요. critique 받고 멘토 나가면은.
응.
근데 이거는 매주 매주 뭔가 자기 실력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예쁜 게 나오잖아요.
응, 응, 응.
그리고 제가 약간 좀 드라이브를 걸기 위해서 매주 잘한 작품을 10개 정도 뽑아가지고 제 인스타그램에 올려버리거든요. 제 개인 인스타에.
아, 개인 인스타에 올리셨구나, 그동안.
그래서 애들이 이제 그걸 알아가지고 과제 내고 나면은 기다리고 있어요.
예. 어. <laughs>
내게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
아, 진짜 재밌다. 진짜 재밌다, 정말.
그래서 이제 약간 명예의 전당 같은 느낌으로 올리거든요.
어, 너무,
그럼 애들이 이제 막 경쟁을 자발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매주 올라오니까 불과 한두 달 전만 해도 아예 프로그램 라이노 켜보지도 않은 친구가 지금 라이노 3주에 브이레이 2주 배우고 이게 나오니까 신나는 거지, 재밌는 거지.
아, 진짜 잘했다.
그래서 엄청 디테일하게 하는 거고, 요것도 이제 요번 학기 따끈따끈한 일주일 전 거.
예.
색감은 되게 잘 썼죠.
와.
사실 V-Ray에서 이렇게 렌더링하기 쉽지 않거든요. 컬러 다 넣고 이렇게 반사까지 줘가면서.
근데 저 랜덤한 패턴은 어떻게 오브젝트를 선택했을까요?
그래서
아, 응.
Grasshopper에서 그라디언트를 줘가지고 그 color bake해서 해야 되는 게 맞지만 이 친구들이 Grasshopper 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예. 노가다로 했을까요?
노가다죠, 노가다. 다른 방법이 없어.
<laughs> 대박이다.
이거 그냥 다 노가다로 select해가지고 레이어 나눠가지고 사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근데 뭐 노가다 해야 잘 나와요, 과제는.
맞아요, 맞아요. 어.
이건 이제 21학년도인데 이것도 보면은 약간 조경도 아니고 건축도 아니고 하이브리드?
야.
그 트러스 패턴 가지고 이제 3D 변형한 이런 건데, 사실은 신경을 되게 많이 썼어요. 밑에 물도 깔고 이제 풍선도 스케일 다 다르게 하고, 여기서는 또 이제 발광하게 material 처리하고.
음.
이거 잘했죠, 이것도.
아.
사실 이거를 Grasshopper로 해야 되는데 나 얘네들이 Grasshopper 안 써 이거 어떻게 만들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사실 Grasshopper에서 이제 함수 넣어가지고 해야 되는 건데 밸런스를 되게 잘 잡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만든 거지?
이거는 그 암스테르담 앞에 실제로 있는 브릿지예요.
예. 오.
웨스트에이시 실제로 만든 브릿지.
예, 예, 예.
이 친구는 Grasshopper 좀 쓸 줄 아는 친구여가지고, 이거는 이제 그 Metaball Grasshopper에 <laughs> 이 친구도 조금 할 줄 아는 친구여가지고, 사실 뭐 어려운 알고리즘은 아닌데 그거 가지고 또 이런 공간을 만드는 건 다른 얘기니까.
아. 예. <laughs> 메타볼. 예, 예. 예. 맞아. 어.
그래서 재밌게 일종의 모의 프로젝트를 해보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하나의 프로젝트를 내 설계가 아니더라도 다른 훌륭한 작품을 실제로 이제 뭐 플레인이나 섹션을 모아서 트레이싱을 해서 라인을 따고 라이노 모델을 만들어서 V-Ray로 렌더링을 해서 포토샵에서 패널을 만드는 것까지.
음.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라이노, 브이레이, 포토샵, 인디자인 써가지고 일러스트까지 이렇게 쓰는 거고, 작년 2학년이 한 거거든요.
음. 아.
프로그램 처음에는.
예.
솔직히 저도 이 정도까지 갈지는 몰랐어요.
음.
이 친구도 자기가 이걸 할지 몰랐어요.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선생님 제가 이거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을까요? 일단 해보고 안 되면 접자, 바꾸자 했는데 꾸역꾸역 해가지고 사실 이거 뭐 건축과에서도 사실 하기 쉽지 않은 모델이잖아요.
그렇죠. 당연하죠. 예.
Subdi랑 Grasshopper랑 같이 써가지고 만든 모델이거든요. 난이도 사실 노가다가 되게 많이 들어가는 거여서 근데 이 친구들이 이거 처음 하다 보니까 건축을 아예 모르다 보니까 view를 잡는데 엄청 고생해서 저랑 계속 이제 critique하면서 거의 10번 정도 이제 구도를 바꿔가지고 잡은 거고, 이런 완전 건축을 하는 친구도 있고요.
그쵸, 그쵸. 예. 아. 예, 예, 예.
이것도 건축이에요. MVRDV가 대만의 공모전 1등 당선된. 그래서 그 대만의 꽃무늬 가지고 이제 건축 만들었던 건데 그거의 일부를 이제 해서 원래 이런 색감이거든요.
네네네.
핑크색. 곡면 기본적인 surface 모델링을 해서 이거는 공원인데 놀이시설과 공원 설계를 같이 하는 회사예요.
네.
이 회사는. 라이노 연습하기도 되게 좋고 스케일감 보기 좋고.
예. 그 평면도가 말이네요.
네, 되게 잘하더라고요. 말로 평면도 짜고 공간도 3D로 짜고 이런 설계를 너무 잘하더라고요.
잘했다.
이거는 그 시계르반. 그 사실 원래 이것도 이거 Grasshopper로 해야 되는 건데 paneling tool로 이 친구도 그냥 노가다로 했어요. 그냥 Grasshopper로 배우는 게 빠를 것 같은데 어쨌건.
Polar array를 쓰지 않았을까요?
네, 아마 array로 해가지고 사실 이게 이런 모양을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쉽지 않잖아요.
예, array 하긴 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사실 이런 거는 그냥 노가다로 손으로 하다 보면 다 이해되고 하는 <laughs> 노가다가 좋아요.
이제 hand metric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그 LA인 게티 센터예요.
예, 예.
게티 센터 앞에 이런 게티 이미지 그 회사 사옥이 LA에 있는데 그 사옥의 그 안에 있는 정원이에요.
아. 아, 오.
그래서 LA 여행 갔는데 자기 너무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오.
그래서 그거를 조금 이런 디즈니 느낌으로 일러스트레이션 스타일로 해가지고 이거는 디즈니 성인데 작년에 했는데 처음에 이걸 하겠다고 그래서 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예. 예.
이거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
<laughs>
확대를 좀 해보면은 여기는 하나하나를 다 모델링을 다 직접 한 거여가지고 사실 이거는 진짜 노가다의 끝이거든요.
와. 이게 도면이 있었을까요?
그 도면이 제대로 된 게 없죠. 저해상도로 된 뭐, 네, 그런 거랑 사진 보고 해서 그 도면이 있어도 사실 어려운 건데 근데 이 친구가 좀 되게 지독한 친구여가지고
그냥 뭔가, 그쵸, 그런 거 보고 한 거겠죠? 지붕에 저런 material 표현도 다 했네요.
하면 된다 라는 거를 이거는 이거 자작이에요.
<laughs>
자작. 이거는 레퍼런스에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desert의 갤러리를 만든 거예요.
예.
사실 원래 환경원예학과 조경이 아닌데 와가지고 혼자 또 Grasshopper로 독학을 하더니 Grasshopper로 뭔가 이런 artwork를 만들어서 사막에 전시를 한 이런 느낌이고 그래서 뭐 약간 루이스 칸 느낌으로 이런 렌더도 잡고 이거는 최근에 built된 조경 작품인데 이것도 이제 그 트루셋 타일을 가지고 만든 거고 네.
예. 예, 예, 예. 저 패턴.
사실 이제 조경에서는 이런 요새 시도들 많이 하는 것 같아요. surface 패턴을 가지고 이제 베리에이션 줘서 이거는 그 도요이토 네, 서펜다 했던 건데 데이비드 호크니 그 느낌으로 만든 거예요.
예. 예, 서펜타인.
렌더링을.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건축의 명작들을 수업에서 재해석해가지고 해보는 것들.
예.
이거는 그 자하디드.
헐.
이거는 이 친구도 야심차게 했다가 이거 사실 Grasshopper 아니면 못하잖아요.
그쵸, 그쵸.
제가 좀 도와줬어요. paneling 하는 거나 간단한 것만 도와주면 또 하니까 기본적으로. 그래서 사실 저는 라이노만 가르치는데 갈수록 부가적으로 Subdi랑 Grasshopper도 자연스럽게 좀 가르치게 되는 이런 효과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가 이제 기말이고, 이건 제가 재작년부터 시립대 대학원에서 조금 parametric 이런 수업을 좀 해달라고 요청을 받아서 엄청 딥하진 않은데 이제 라이노도 좀 배우고 라이노랑 Grasshopper 같이 라이트하게 배우는 걸 한 건데, 그래서 너무 딥하진 않는데 너무 또 뭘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시립대 이제 그 조경학과 있는 건물이 배봉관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배봉관에 1층에 조그만 라운지가 있고 옥상에 옥상 정원이 있어요.
예. 예. 예.
둘 중에 사이트 골라가지고 가볍게 parametric으로 뭔가를 만들어보는. 근데 이거는 딱 3주에 하는 거예요. 왜냐면 설계 수업이 아니기 때문에.
예.
설계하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예쁘게 만들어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설계를 기본적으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직선적인 구조에서 좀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바꾸고, 아직 학생들이 Grasshopper를 완전 독자적으로 구축하기가 좀 힘드니까 처음 배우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걸 학습을 하고 걔를 변형을 해서 한번 해보자.
예.
이렇게 가이드를 해가지고 두 가지 보로노이 스크립트를 가지고 사이트에 맞게 변형을 해서 사실 내용도 잘 이해 못하고 했을 거예요, 처음에.
예. 어. 어. <laughs>
이런 식의 이제 보로노이를 3D를 변형한 structure를 만들어서 기본 surface를 만들고 루프 만들고 column, 건축적인 요소들 넣고 가구들까지 해서 토탈 패키지를 해가지고 이런 되게 다이나믹한 쉐딩이 나오는 구조를 만든 거죠.
예. 예. 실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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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는데요? 오.
사실 보로노이가 되게 너무 전형적이어가지고 보로노이 가지고 새로운 걸 만들기 쉽지 않은데 되게 재밌게 잘했고, 그래서 이렇게 3주 만에 훌륭한, 그래서 이제 Grasshopper랑 V-Ray랑 라이노를 적절하게 다 섞어서, 사실 이 친구도 원래 학부 때는 조경 전공 안 한 친구인데 와가지고 토탈 패키지로 다 했어요, 디자인.
예. 음. 하. 예.
정원, 식재까지. 그래서 식재도 이거 사실 브이레이 scatter 알려줘가지고 앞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랑 비슷한 건데, 사실 이 친구도 아직 Grasshopper 못 쓴단 말이에요, 잘.
예. 예. 예.
근데 이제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이건 다른 친구가 wave surface를 가지고 간단한 라운지를 만든 건데, 이것도 저는 재밌었던 게, 왜냐면 이게 내부는 또 커뮤니티, 이 사이는 개인, 프라이빗 해가지고 아주 간단한 알고리즘으로 딱 좀 감각적인 공간을 만들고, 이건 또 다른 metaball 가지고 이제 푼 건데 풀기 나름인 것 같아요.
예. 음. 음. 예. 예.
특히 이제 조경이나 이런 퍼블릭 스페이스 같은 경우. 그래서 배분관이 되게 원래 드라이해가지고 컬러풀하게 바꿔보겠다 하다 보니까 너무 그 복잡한 설계 개념을 가지고 안 해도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음. 약간 예.
오히려 그랬을 때 형태가 되게 구체적으로 잘 나올 수도 있는. 이건 다른 친구인데 굉장히 문학적으로 이제 Grasshopper를 해석을 했는데, 사실 저는 그게 맞는 것 같은 게, 어차피 알고리즘은 코딩이라는 건 언어잖아요. 언어.
예.
사실 설계를 언어적으로 이해를 하고 알고리즘 언어적으로 이게 언어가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를 이해하는 게 알고리즘 설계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기하학적으로 푸는 게 아니라 기하를 만들기 위해서 언어를 구축하는 거.
그렇죠.
그래서 하다 보니까 Grasshopper 교육을 할 때 component를 알려주는 것보다 학생 보고 이거를 말로 설명하라고 하면은 이해도가 확 올라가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맞아.
그래서 항상 이걸 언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히려 그러면 더 쉬워져요.
어.
이게 알고리즘을 생각하면 어려운데.
음, 음.
그래서 이건 되게 쉬운 알고리즘을 가지고 이런 louver facade를 만들어 본 거고, 저것만 해도 훨씬 더 많이 좋아진.
네.
이건 또 다른 친구가 보로노이를 가지고 루프에 약간 underwater 느낌으로 해서 또 다른 여러 가지 세 개 정도를 조합을 해가지고 수족관 그래서 아예 이거는 애매하게 가지 말라고 해가지고 조개도 넣고 소라도 넣고 산호, 뭐 해마, 댑싸리.
예. 음. 산호. <laughs> 대박.
사실 이거 못할 것도 없거든요. 사실 전시 작품 갤러리라고 생각하면 사실 뭐 충분히 가능한 일이어서 옥상에 이런 게 있으면 저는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래서 뭐 커피 먹거나 뭐 그냥 과제해도 될 것 같고, 이게 식물도 되게 잘 심었잖아요.
어. 네. 어.
댑싸리라고 하는 건데
학생들이 진짜 재밌게 할 것 같네요, 과제를.
재밌지만 스트레스는 받.
그러면 이거 이후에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거를 이제 말씀해 줄 수 있나요?
다음에는 얘가 제가 이제 실무에서 했던 조경 쪽에서 parametric을 쓰는 그런 내용들이 아마 조금 이어져.
이제 Grasshopper나 알고리즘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 보면 좋을 만한 인터뷰가 이어지니까 네, 계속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